네, 정말 든든한 롯데 불펜이죠. 최준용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정말 오늘 승부 마지막까지 짜릿했습니다. 2이닝 무실점으로 막고 마지막까지 이 더그아웃에서 승리를 지켜봤던 기분은 어떠셨나요?
일단 저희 팀이 꼭 이겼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가장 컸는데 이길 수 있어서 너무 기분 좋았습니다.
그리고 최준용 선수에게 오늘 2이닝은 공 19개면 충분했습니다. 본인의 투구에 대한 평가 좀 부탁드릴게요.
일단 어제 제가 직구 승부를 하다가 많이 맞았어서 이제 오늘 또 이제 승부를 하게 된다면 좀 이제 직구 말고 뭐 체인지업이나 슬라이더를 던져서 한번 잡아보겠다는 이제 그런 레퍼토리가 있었는데 그렇게 했는데 좀 좋은 결과로 나와서 기분이 좋았습니다.
오늘 그 두 이닝 삼성의 발빠른 테이블 세터를 시작으로 중심 타선까지 이어졌어요. 그 6, 7에 6명의 타자들을 깨끗하게 처리를 했는데요. 좀 어떻게 어떻게 상대했는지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?
일단 포수 사인대로 그냥 스트라이크 많이 던지고 그냥 마운드 위에서 준비했던 대로 좀 자신감 있게 하자 했던 게 좀 결과로 이어졌습니다.
특히나 좀 타격감이 좋았던 구자욱 선수를 잡아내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는데요. 좀 어떻게 상대를 하셨나요?
어제 제가 이제 직구 승부를 하다가 이제 2타점 적시타를 맞았었는데 그래서 오늘 또 일단 똑같이 2구까지는 직구 직구 던졌어요, 일부러. 그래서 직구 직구 던지고 이제 네, 이제 일부러 던졌는데 <laughs> 이제 마지막에는 한번 체인지업을 던지면 좀 타이밍을 뺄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체인지업을 던졌는데 이제 역시나 좀 운이 좋게 잘 들어가서 그렇게 결과가 좋았습니다.
일부러요? 어제 그 2루타를 맞고 나서 좀 스스로 다시 한번 짚어보는 계기가 됐을 것 같은데 경기 끝나거나 자기 전 혹은 오늘 경기 나오기 전에 어떤 생각을 하셨는지도 궁금합니다.
어제 시합 던졌던 영상을 좀 많이 봤는데 좀 직구의 구위는 좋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한 가운데 쪽으로 많이 몰렸어서 오늘은 좀 코스 코스 보고 그렇게 좀 더 정확하게 던지려고 했는데 시합 때 좋은 결과로 이어졌습니다.
올 시즌 최준용 선수가 정말 활약을 많이 해주고 있는 게요. 멀티 이닝은 기본이고 2연투, 3연투까지 해주고 있어요.
네.
체력적인 부담감은 없으시나요?
일단 시즌 초반에 제가 아팠어서 많이 쉬어서 이제 좀 지금부터는 승민이 형이나 원중이 형이나 이제 불펜 선배님들의 힘을 이제 조금이나마 제가 도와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뭐 팀에서 이제 3연투든 4연투든 그냥 이제 나갈 수 있냐고 물어보시면 나갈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있는 그런 현재 상황입니다.
말씀해 주셨다시피 구승민 선수와 김원중 선수는 팀의 역사를 쓰고 있고 김상수 선수는 나이를 잊은 활약 중이잖아요. 최준용 선수는 어떤 역할을 담당 중이십니까? 불펜에서.
약간 좀 분위기 메이커인 것 같습니다.
<laughs> 어떻게 메이킹을 하세요? 불펜 분위기 메이킹. <laughs> 네.
그냥 잘 웃고 그냥 좀 웃긴 얘기 많이 하고, 아니, 노래는 안 합니다.
노래도 하고. <laughs> 아, 그래?
그냥 그렇게. 네.
아, 막내 역할을 톡톡히 하시는군요.
네.
또 앞으로 롯데 불펜진에 또 어떤 힘이 되고 싶은지, 어떤 선수가 되고 싶은지도 듣고 싶어요.
일단 제가 마운드 위에 올라갔을 때 이제 진짜 좀 깔끔하게 막을 수 있는 투수가 나왔다, 이런 좀 인식이 될 수 있는 그런 투수가 되고 싶습니다.
네, 매번 나올 때마다 깔끔한 투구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최준용 선수 만나봤습니다.